이거 뭐 SF 영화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
이게 과연 진짜 옛날 폰인가 싶을 정도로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영국에서 온 해리 벤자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.
네, 쓰고 있는 핸드폰 오래됐는데 중국 화웨이 거예요. 원래 괜찮았는데 요즘 배터리 잘 안 돼요. 그래서 계속 충전하지 않으면 바로 죽어요. 쓰레기.
저는 지금 LG 쓰고 있습니다.
제일 유명한 브랜드 삼성이죠. 그리고 작년 그 멋있는 새로운 핸드폰 개봉됐어요. 이거 맞아요. 그 갤럭시 폴드. 예, 처음 봤을 때 마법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너무 멋있어요.
기능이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. 기능도 많아지고, 그리고 최근에는 사람들이 되게 일반 그 카메라보다 핸드폰 카메라를 되게 중요하게 보더라고요. 그래서 막 뭐 렌즈도 세 가지 렌즈로 막 이렇게 나오고 기능이 되게 다양해진 것 같더라고요. 뭐 필터 같은 것도 안에 다 들어가 있고 되게 신기했어요.
없어요.
한국에 옛날 핸드폰 본 적이 없어요.
오, 좀 좋아요. 디자인도 이뻐요. 색깔도 이뻐요. 심플하고 슬림하고
아, 이거 삼성 거예요? 카메라가 있네요? 대박, 신기하다. 카메라가 있으면 되게 최신폰 아니에요? 그래도 이 정도면? 오, 역시 삼성 대박이다. 이게 다 슬림하고 되게 좋네요. 2007년부터 이제 스마트폰의 모양을 맞추고 그렇게 출시했나 봐요.
아주 튼튼한 것 같아요. 좋아요. 저는 이런 간단한 디자인 너무 좋아해요.
써보고 싶다. 엄청 잘 들렸겠어요. <laughs> 여보세요, 여보세요. 2007년도로 지금 돌아갔습니다. 네, 어디세요? 오, 대박이다. 그때 당시 2007년도면 이게 엄청난 발명품이죠.
와우, 이거 <laughs> 진짜요? 어떻게, 와우. 이거 뭐 SF 영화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미래 사람이 사용할 핸드폰 같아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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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. 오, 진짜 신기하다, 이거. 옛날 감성인데요. 아니, 삼성이 또 언제부터 이렇게 잘 나간 거예요? <laughs> 이거 오랜만에 써봐요, 이런 거. 이거 진짜 근데 지금도 되게 혁신적인 그런 거 아니에요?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막 돌아가고. 그냥 디자인이 약간 그냥 구식이어서 그렇지 지금 해도 이거 되게 최신 폰이라 할 수 있는데.
이거 진짜 좋은데? 우리 핸드폰 이렇게 우리 핸드폰보다 더 좋은데요? 사실 우리 핸드폰보다 이 카메라로 얼굴 더 잘생기거든. 저 가져가도 돼요. <laughs> 오!
이건 진짜 2004년에 출시됐다고 말하기엔 좀 그러는데 2014년에 <laughs> 출시됐다 그러지. 그냥 스마트폰에 들어가 있는 기능이 다 이미 들어가 있고 화면이 움직이는 것도 되게 그냥 최신이고 전 이게 옛날 폰이라는 생각이 안 드는데. 아, 가로로 하니까. 와,
오, 아, like, 오, 그럼.
가로로. 와우. 광고 어디서 찍었어요? 제일기획에서 찍었나요?
저는 제일 큰 충격 주는 거 패션이에요. 처음 봤어요.
CF 너무 특징은 잘 살렸어요. 아니 이게 어떻게 2004년이에요? 2024년이에요. <laughs> 한국 사람들의 그 창의적인 게.
제가 뭐 이거 친구한테 보였으면 너무 좋아했을 거예요. 전 같은 거 조금 비슷해 보이는데 열면 어떡해? <gasps> 와우. 아, 진짜 되네요. 아, 너무 좋은데. 아, 그 지난 거보다 이거 더 좋아요. 캠코더 같아요. 캠코더 비슷해요.
삼성 진짜 못하는 게 뭐야. <laughs> 셀카를 어떻게 찍어요 그러면? <laughs> 오. 얘 완전 잘 찍는데요? 너무 하얗게 찍고 보정이 너무 잘 돼 있는데? 이거 찍어야겠다. <laughs> 보정이 너무 잘 돼 있지 않아요? 똑같은데.
아, 저 어렸을 때 이 핸드폰 있었다면 진짜 인기쟁이 있었을 거예요. 친구 중에. 이 핸드폰은 뭐 서커스의 거기에서 거의 같아요. 뭐 너무 다양한 식으로. 오! 새롭네요. <laughs> 신기해요.
이거 진짜 컴퓨터라고 부를만 하네요. 그때 당시에 그러면.
예, 삼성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뭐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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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디자인, 새로운 기능 생각해내는 거 힘들겠어요.
와, 진짜 대박이다. LG 거네. L4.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? 마케팅을 어떻게 이렇게 참신하게 생각할 수 있지? 사진 촬영, 얘는 카메라가 어디 있어요? 여기 있네. 옛날에 이렇게 찍었나요? 근데 여기에 화면이 있어요. 화면엔 보여요. 신기왕기. <laughs> 오, 여기 화면, 와우.
와우, 처음 봤을 때 이거 아이를 위한 장난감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성인도 좋아할 수도 있겠죠. 그거 <laughs> 진짜 매번 열 때, 어? 또 나오는데?
아, 시작. 출발.
메뉴가 어딨어? 아니, <laughs> 이게 다 스포츠카 그거라서 차 소리 엄청 많이 나왔구나.
근데 그 특별한 기능이 있는 거 맞죠? 음주운전 체크. 예, 음주운전 체크. 변이 기능, 음주 자가진단. 오! B 소리 후 3초. <laughs> 좋습니다. 다행이에요. 합격했어요. 음주운전 테스트 할 수 있는 핸드폰 진짜 처음 봤어요. 진짜 뭐 <laughs> 상상할 수 없어요.
음주 진단. 이거 진짜예요? 삐소리 후 3초 내에 후. 대박. 대박이다. 이거 약간 술 먹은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진짜인지 아닌지? <laughs> 옛날 핸드폰을 일단은 못 봤고요. 왜 이렇게 거짓말하세요? <laughs> 기능이 진짜 오히려 지금 출시되고 있는 핸드폰들에 좀 집어놨으면 하는 기능들이 좀 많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과연 진짜 옛날 폰인가 싶을 정도로 <laughs> 최신 기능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디자인도 되게 예뻐요. 근데 그냥 그 사이즈만 조금만 크게 출시하면 이거 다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사람들이.
다 너무 새롭고 신기했어요. 특히 그 다른 모양으로, 네, 그 캠코더구나. 멋있어요. 진짜 신기했어요.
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 아까 두 번째 거 삼성의 가로버튼 이렇게 180도 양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잖아요. 그래서 되게 편리하고 뭐 사진 찍을 때도 되게 이쁘게 찍더라고요. 그냥 필터 자체가 아예 안에 들어가 있고.
저 어렸을 때 영화 찍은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이 핸드폰 있었으면 진짜 영화 감독 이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. 제 생각에는. 오,
아, 이 핸드폰.
멋있어.
사진 찍을 때 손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사진 찍어줘요.
<laughs> 저 어렸을 때 이런 기능이 있는 핸드폰 상상할 수 없었어요.
끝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계속해서 뭐 새로운 걸 추가하고 추가하고 뭐 그게 모양이라든지 기능이라든지 뭐 어떤 특정한 어떤 부분에서의 변경이라든지 그냥 계속 앞으로 이렇게 발전을 할 것 같아요. 끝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추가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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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개발자들의 아주 실력을 칭찬하고 있습니다.
한국은 진짜 빨리 발전하는 나라인 것 같아요. 물론 대부분 나라 많이 바뀌었는데 한국은 특히 한국 새로운 거 만드는 나라예요. 다른 나라를 그 새로운 거 사요. 근데 한국은 그만하지 않고 계속 그 지난 것보다 더 새롭고 신기한 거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영국에 돌아가야 되면 한국의 이런 기술 진짜 그리울 거예요. 오늘은 한국의 옛날 핸드폰을 봤는데요.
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.